코리아.
먼저 이렇게 맨 마지막 가로줄 두 줄 뺐죠? 두 줄 빼서 뭐 파운드 LBS 1 플러스라든지 2 플러스 더 주시고, 그리고 길이가 굉장히 길게 늘어졌기 때문에 스트링이 적당하게 마무리 매듭 할 수 있도록 적당한 길이로 잘라 주시고, 가장 가까운 곳, 저는 지금 현재 최상단까지 이렇게 가로줄을 스트링을 맨 부분이고, 이 플라잉 클램프를 밑에서 이렇게 고정시키면 좋겠지만, 이 고정, 이 추형 특성상, 제 추형 머신 특성상 고정 부분이 이렇게 쇠가 부딪혀서 어쩔 수 없이 윗부분에 이렇게 했습니다. 그렇게 윗부분에 지금 플라잉 클램프를 찝다 보니까 이쪽 부분, 쉐어 홀 부분은 여유 공간이 너무 작아서 이 밑부분 쉐어 홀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시청자 여러분들은 가장 가까운 곳의 쉐어 홀 세로줄 묶는 곳에 하시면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 tension loss를 줄이는 것이 목적이기 때문에 역시나 59편과 동일하게 두 번 묶음, 안전벨트 두 번 잠그겠습니다. 동그라미 한 번, 또 동그라미, 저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, 위에서 밑으로, 밑에서 다시 위로 이렇게 반복적으로 두 번 해서 동그라미 두 개를 만들었습니다. 이렇게 동그라미 두 개가 됐죠. 거기서 바로 동그라미 두 개에서 바로 그냥 이쪽에서 이 안으로 구멍 두 개를 통과시키면 됩니다. 그래서 최대한 동그라미를 작게 동일하게 두 개를 동일하게 작게 까딱까딱 하면서 이렇게 까딱하면서 만들어준 다음에 송곳을 넣어야 되겠죠. 헤드 안쪽으로 이렇게 넣으시면 됩니다.
네, 됐습니다. 넣었죠. 그리고 뭐 볼펜 또는 뭐 전 영상과 같이 막대기, 짝대기, 네, 짝대기 뭐 이렇게 끈을, 스트링을 돌돌 말아서 잡아당기면 되겠죠. 저 같은 경우에는 네, 플라잉 클램프가 하나가 남아 있어서 플라잉 클램프를 집어서 네, 당기겠습니다. 또는 뭐 스타팅 클램프 있어도 되겠죠. 더욱 좋겠죠. 네, 최대한 줄에 가깝게, 왜냐하면 짱짱하게 당겨야 되기 때문에. 그리고 당기되 이쪽, 네, 이 바깥쪽 텐션이 땅땅함이 생길 정도로. 그래서 송곳을 돌리면서 네, 역시나 동일하게 빼줍니다. 송곳은 점점 끝부분을 갈수록 네, 날카롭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것을 이용해서 송곳으로 하시면 됩니다. 뭐 역시나 추형 머신 전문 송곳이 아니더라도 네, 다이소나 뭐 천양백화점에서 1,000원 네, 할 수 있는 송곳도 동일하게 네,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네, 점점 당기면서 네, 빼서 네, 잠그고 다시 조금 더 가깝게 한 다음에 너무 확 잡아당기면 끊어지니까요. 스트링이 끊어지지 않을 정도 좀 텐션이 약간 네, 바깥에 이 부분 연결 부분 땡땡함이 유지되도록 네, 두 번 잠갔죠. 네, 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서 네, 플라잉 클램프를 떼면 네, 이렇게 말려서 들어가는 거 전혀 없이 네, 이중으로 안전벨트가 꽉 잠겨서 쾌적하게 텐션 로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조금 이쪽이 아닌 헤드 바깥쪽이 아닌, 왜냐하면 이 스크래치가 헤드가 손상되기 때문에 안쪽에서 네, 헤드 안쪽에서 하는 네, 버전 2 촬영을 해봤습니다. 네, 초보와 함께 연습하는 배드민턴 송곳낫 또는 drill knot이라고 명칭한 네, 마무리 매듭법 배드민턴 마치겠습니다.